안녕하세요, 브랜든입니다. 이번 주에 감기 걸려서 목소리 상태가 좋지 않고 발음도 이상해서 양해 바랍니다. 목소리가 원래 이상하고 발음도 원래 안 좋은데 감기 걸리니까 더 그러네요. S&P 500은 이번 주에 최고치에서 10% 하락선을 넘어서 수정에 들어갔습니다. 제가 저번 주 영상에서 지수가 200일 이동평균 위로 못 넘어가면은 하락 목표는 한 5,500에서 5,530이고 수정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말해봤는데 영상 올린 지 4일 만에 이렇게 빨리 내려갈지는 몰랐네요. S&P 500은 최고치에서 10% 하락하는데 23일 걸렸는데 이게 1950년부터 여덟 번째로 빠른 수정 하락이라고 합니다. S&P 500은 금요일에 11월 이후 가장 큰 1일 상승을 기록했는데도 불구하고 주를 마이너스 2.28%로 마감했습니다. 지수는 4주 연속으로 마이너스를 기록했는데요. 2012년부터 S&P 500이 5주 연속으로 마이너스를 기록한 적은 2022년 베어마켓 딱 한 번뿐이었습니다. 그때 지수는 4월에서 5월 사이에 7주 연속으로 마이너스를 기록했었습니다. 몇 년 동안 주식시장을 크게 상승시킨 Mag 7 주식들이 이번 수정에 많이 하락했는데요. Mag 7 주식들 중에서 마이크로소프트만 빼고 다 지수보다 더 많이 하락했습니다. 지금 투자자들이 제일 궁금해하고 의견이 다른 게 이번 주식 하락이 그냥 평범한 수정이냐 아니면 베어마켓이 시작하냐에 대해서인데요. 1929년부터 10% 이상 하락한 수정이 56번 있었는데 그 중에 34번은 정상 수정이었을 뿐이고 22번은 베어마켓을 앞선 수정이었습니다. 수정과 베어마켓 성과는 크게 다르죠. 1929년부터 평균 수정 하락은 13.8%인데 평균 베어마켓 하락은 35.6%라고 합니다. 그리고 베어마켓 기간은 깁니다. 1950년 이래로 평균적인 베어마켓은 338일간 지속됐다고 합니다. 만약에 현재 상황이 베어마켓이면은 예로 봐서 마지막에 일어난 2022년 베어마켓을 보면은 그때 베어마켓은 1월에 시작해서 10월에 끝났고 S&P 500은 한 25.2% 하락했습니다. 첫 하락이 최고치에서 한 9.7%였고 지수는 3주 연속으로 하락했었습니다. 그리고 그때도 지금과 같이 S&P 500은 1년 넘게 처음으로 200일 이동평균 이하를 돌파했는데요.
그 다음에 마켓이 한 5.5% 상승했는데 그때 연준이 금리를 올릴 거라는 신호를 보여주기 시작했고 코로나 후 마켓이 너무 많이 상승해서 베어 마켓에 대한 말이 나오기 시작했고 기술 분석하는 사람들은 이 trend line을 그렸는데 다음 상승은 10.2%였고 trend line을 깼고 5.5% 상승 때보다 더 높이 떠서 베어 마켓은 아닐 거라고 많은 사람들을 속였죠. 그런데 베어 마켓은 맞았고 마켓은 크게 하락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베어 마켓 안에 17.6% 상승한 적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현재 상황이 베어 마켓이라고 생각해도 베어 마켓은 그냥 쭉 내려가는 게 아니고 베어 마켓 안에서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게 심하고 베어 마켓은 긴 기간입니다. 벌써 말했다시피 평균 기간이 338일입니다. 그러면 다음 주나 다다음 주까지 마켓은 어떻게 될까요? 지금 드문 일이 일어났는데 bear들이나 bull들이나 한 1, 2주 동안 마켓이 상승할 거라는 의견이 제일 많습니다. 마켓은 쭉 내려가는 게 아닌데 벌써 4주 연속으로 내려갔고 목요일까지만 해도 RSI가 30 이하로 떨어져서 지수가 매도 과열 영역에 있음을 보여줬는데요. 금요일에 지수가 많이 상승해서 RSI는 37로 매도 과열에서 벗어났긴 벗어났습니다. 거기에다가 1분기에 주식이 많이 떨어져서 연금 같은 거를 관리하는 매니저들은 예를 들어서 60% 주식, 40% 채권 같은 규칙을 따라야 하는데 주식이 많이 떨어졌으면은 분기 말에 돈을 채권에서 주식으로 옮겨야 합니다. JP모건에 따르면은 한 1,350억 달러가 rebalancing으로 주식에 들어갈 걸로 예측하고 있는데요. 주가가 상승할 이유가 많아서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고 저도 그렇게 생각하는데 상승 목표는 한 5,830에서 5,900 사이입니다. 이것은 Fibonacci Retracement 50%와 61.8% 수준인데요. 만약에 트럼프가 좋은 뉴스, 관세 취소 같은 뉴스를 발표하면 더 올라갈 거고 반대로 관세 싸움이 더 심해진다는 뉴스가 나오면은 다음 주에 오히려 더 떨어질 수도 있고 시장의 성과는 트럼프 말에 너무 많이 달려있죠. 이번 주에 트럼프의 관세 싸움은 이어갔습니다. 수요일부터 철강 및 알루미늄에 대한 25% 관세가 발효돼서 EU는 다음 달부터 미국 위스키와 다른 제품들에 50% 관세를 붙일 거를 발표했는데 트럼프는 EU가 그렇게 하면은 EU에서 수입하는 술에 200% 관세를 붙일 거라고 위협을 했습니다.
EU가 미국 위스키를 관세 목표로 삼은 이유는 트럼프를 강하게 지지하는 지역에서 위스키를 만들기 때문인데, 미국은 와인과 샴페인 수입 세계 1위이고 유럽 수출이 제일 큰 시장인데 EU가 관세 계획을 진행할 것인지 아니면 고개 숙이고 취소할 것인지 궁금하네요. 캐나다의 온타리오 주 총리 덕 포드는 트럼프의 철강 및 알루미늄 관세 때문에 미네소타, 뉴욕 그리고 미시간한테 파는 전기값을 25% 올릴 거라고 한 2주 동안 큰 소리를 외쳤는데 이번 주에 가격을 25% 올렸다가 트럼프가 캐나다의 철강 및 알루미늄 관세를 50%로 올릴 거라고 협박을 해서 하루 만에 온타리오주 총리 덕 포드는 전기값 상승을 취소했습니다. 마지막 토픽으로 신기한 데이터 하나 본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는데요. 개미 투자자들의 마켓 불안감에 대해서 전 영상에서 몇 번 얘기를 해봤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개미 투자자들은 지난 5일에서 11일까지 미국 마켓에 80억 달러를 투자했다고 합니다. 반대로 헤지펀드들은 7일과 10일 사이에 4년 만에 주식을 제일 많이 팔았다고 하는데요. 개미 투자자들이 몇 주 전부터 주가가 최고치에서 별로 떨어지지도 않았을 때부터 불안감이 큰 것도 신기한데 불안감이 큰데도 주식을 계속 기록으로 사고 있는 것도 신기하네요. 제일 신기한 것은 젊은 투자자들의 시장 상황에 대한 태도입니다. 설문조사는 한 달에 적어도 3번 거래를 하는 투자자들에게 마켓 상황에 대해서 질문을 해봤는데 18에서 34살 사이의 투자자들이 나이 더 많은 투자자들보다 암호화폐나 주식이 거품에 있다고 더 많이 대답을 했습니다. 여론조사 결과는 제 생각보다 완전히 반대로 나왔는데요. 제 생각과 다르게 55세 이상 투자자들은 다른 연령대에 비해 주식이 거품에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낮았습니다. 다른 연령대에 비해 암호화폐나 주식이 거품에 있다고 더 많이 생각하는데도 불구하고 18에서 34살 사이의 투자자들은 자산이 거품에 있어도 상관 안 한다고 여론조사에 대답을 했는데요. 전반적으로 투자자들 59%가 1년 뒤에 시장이 더 높아져 있을 거란 예측으로 대답을 했습니다. 그렇게 생각하는 제일 흔한 네 가지 이유는 주식시장은 AI 덕분에 기록적인 성과를 낼 것, 암호화폐 시장에 규제가 도입될 예정, 다음 12개월 동안 기업 친화적 정책이 더욱 강화될 것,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이 경제를 회복할 것이 제일 흔한 이유였습니다.
상무부 장관 하워드 러트닉은 트럼프 관세가 경기 침체를 일으켜도 장기적으로 가치가 있다고 최근 대답을 했는데요. 트럼프도 인터뷰에서 단기적으로 경제에 아픔이 있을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 좋을 거라고 대답을 한 적이 있습니다. 이걸 음모론으로 봐야 될지 어떻게 봐야 될지 모르겠지만 어느 사람들은 트럼프 정부가 오히려 지금 경기 침체를 일부러 일으켜서 대통령 된 지 별로 안 됐으니까 경기 침체를 바이든 정책 탓으로 밀고 인플레이션을 완전히 죽이고 최고로 낮은 이자로 새 경제를 만들 계획이라고 생각하는데 시청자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관세 싸움이 경기 침체를 일으킬 수 있을까요? 그리고 최근 마켓 수정이 그냥 평범한 수정일까요? 아니면 베어 마켓을 시작하는 수정일까요? 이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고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